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새학기인데 새학기 같지 않은 기분이지만 저희는 또 신입 멤버를 뽑았습니다.
오늘은 저희 피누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멤버를 모집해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캐, 카, 아, 카메라를 켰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는 부산대학교 사회학과에 재학 중인 일, 오 학번 조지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경영학과 십칠 학번 김미성입니다.
아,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어, 저는 <laughs> 반 오십입니다.
전 스물셋입니다.
스물셋이요?
네, 그쪽 몇 살이신데요?
아, 저는 스무 살이요.
액면가가.
눈 넘어가도록 하고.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십 점 오 학번 노가은입니다.
잠시만, 왜 이십 점 오 학번이죠?
이미 반은 날라갔어요.
정보컴퓨터공학부 이십 점 오 학번 일 학기 과대 강동건입니다.
어, 제 활동명은 지환입니다. 지환을 빠르게 하면 지, 지환, 지환, 지환이 되는데요. 편하게 지환으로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정한 이름은 송이입니다. 어, 그냥 별 뜻은 없고 그냥 친구들이랑 가족들이 옛날부터 송아 송아 이렇게 불러가지고 그냥 송이.
아니면은 제가 생각해봤는데 두 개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까니. 왜냐면 가은이니까 그냥 귀엽게 까니 이거고, 두 번째는 이제 고등학교 때 별명이 공, 공주였거든요.
까니. 음. 아, 공주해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 아니, 이게 줄임말이에요.
이 말을 한 이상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공포의 주둥아리를 줄여가지고 애들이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줄임말은 잘라주시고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 우리 공주님으로 하겠습니다.
토니가 어떤가요?
돈 있어.
아, 토니 스타크.
토니 스타크.
약간 그런 건가요?
아, 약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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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해줘.
초등학교 때 오 년을 미국에 있었는데요. 딱 가자마자 어눌했던 영어로 뭐 Hello, my name is 강동건 하면 애들이 What?
오.
What's your name? 이러면서 발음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니는 오늘부터 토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영어 이름이 토니가 됐어요.
아.
나 시비 거는 거 잘할 것 같은데. 약간 선 넘는 역할?
시비 거는 거요?
약간 털털한 역할.
선 넘는 거.
얘 겨냥하는 역할 잘할 것 같습니다.
음.
나요?
<laughs> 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이 안 맞지만 약간 나대는 약간 웃으시는데.
근데 나대기에는 연세가 너무 많으세요. 그러니까 나대기에는 너무 연장자예요.
아, 그게 편견이에요, 편견.
편견이에요.
이 나이 때 보면 어리다는 걸 알, 알게 될 거예요.
아, 스물다섯이요?
그 나이 먹으면 좀 더 어리게 살고 싶다요.
그럴 수 있죠.
일, 오 학번
좀 진지한 건 좀 싫어요. 좀
아,
그럴 것 같아요.
진지한 건 싫어요.
그럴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지금 여기서 손동작에서 진지함을 싫어한다. 여, 여기서 이미 다 드러났어.
아, 왜 손 묶고 할까요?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너무 엣지 있어서 방금.
어, 지금 딱 앉아있는 것도 센터에 지금 동건이가 앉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옆에서 이제 간 맞춰주는 그 정도 역할만 하면 돼요.
아이 무슨 간, 아니 공주가 어떻게 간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까? 이미 지금 존재감이 공주인데. 어?
그러면은 어, 제가 비주얼 제가 맡을까요?
아 좋습니다.
어, 이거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 눈썹 이동이라고.
네. 아, 눈썹 이동이요?
예, 눈썹 이동이라고 눈썹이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네, 보여주세요. 전 거기 근육이 없어요.
니 해봐.
해봐. 한번 한번 해봐.
안 움직여요. 지금 약간 그러니까 근육을 움직 쓴 것 같긴 한데 안 움직여. 그러니까
프리스타일 랩.
아, 프리스타일 랩이요? 네, 바로 진행하죠.
프리스타일 랩 하나 보여드릴게요. 써온 게 아니고 즉흥입니다.
비트 주세요. 비트 비트 비트.
비트 주세요. Yo, 피누 프로젝트.
기대가 됩니다.
어, 일단은 그 도라에몽에서 도라에몽 목소리 말고 노진구 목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근데 이게 딱 상황이 뭐냐면은 웃지 마, 웃지 마.
오 이거 이거 약간 특이하다.
도라에몽!
오, 저 이거 아니 그 나 나 순간 방금 나 약간 한 일 초 동안 애니메이션에 들어갔다 나온 것 같아. 약간 도라에몽 하면서 그 약간 왜 그래 친구야 약간 이런 것 같아.
아, 약간 옷도 약간 색깔이 도라에몽.
아. 아까 나 오늘 도라에몽 컨셉으로다가.
아, 저 유리창 닦는 소리를 할 수 있는데 이거 <laughs> 시작.
잼병 같은 거 이렇게 딱 열면 뻥 하는 소리 들리잖아요. 그거를 입으로 한번 내보겠습니다.
오.
그래서 너가 어, 모션을 하나 둘 셋 하면 네가 땅 해.
따고
네가 하나 둘 셋 해.
하나 둘 셋.
오! 맞죠? 맞죠? 스웩!
아, 저는 그 중학교 때까지 꿈이 연예인이었어요.
어느 쪽? 아이돌?
동방신기를 보면서 꿈을 키워왔기 때문에 카시오페아 가입도 했었죠.
아, 카시오페아. 아, 그러면 제일 좋아하던 게 어떤 분이셨어요? 영웅제 중?
저는 미키유창.
미키 유창이요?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저 알아보신다면 저는 뭐 기꺼이 사인해 드리겠습니다.
사인? 사인만?
사진도 찍어드리죠.
선물로 뭐 드려야지.
선물?
밥 사드리겠습니다.
저 길거리에 마주치면 하고 지나갈게요. <laughs> 조금 부끄러우니까 그냥 이렇게만 지나가겠습니다. 저는 뭐 연예인이 꿈이
어, 좋다.
좋아요.
아니라서. 그...
어, free hug를 해주겠죠?
어. <laughs> 공주님께서 직접 하시는 free hug.
아, 아 이거 진짜 영광이다.
비싼 거예요, 여러분.
영, 영광이다, 영광.
많이 안 안아줍니다.
가문의 영광. 약간 <laughs> 방금, 방금 약간 그거 같았어. 그 약간 김세정 모든 걸 다 가졌지만 나 삼십오 대손 한 피규어는 가지지 못해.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아!
아,
저를 뭐 찾아주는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싶은데 아니
아 토니 지금 씹어 먹었어요.
자신감을 가져.
지금 나오는 순간 지금 씹어 먹었다니까.
맞아.
조, 조회수 미쳤다니까. 너무 잘생겨가지고.
약간 소소하게 뭐 인스타 맞팔 그런 거.
가장 인상적이었던 멤버.
인상적인 것보다 싫은 멤버 뽑을 수 있어요.
아니요, 근데 그건 별로 궁금하지 않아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냥 누군지 왠지 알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여기도 있어요.
아니요, 넘어갈게요.
여기 안에 있어요.
아니요, 넘어갈게요. 알 것 같아요, 누군지 왠지. 그렇다면 그 반대, 가장 싫은 멤버.
싫다기보단 좀 약간 좀 아닌 것 같은 사람이 있죠.
어, 아, 이 새끼는 좀 뺐으면 좋겠다.
아니 좀 말이 많았던 사람이 있더라고요.
아, 혹시 김경땡 씨 아니에요?
아니 좀 보는 영상마다 말이 너무 많아, 말이.
오래 살겠다.
누군지, 아, 근데 누군지 알 것 같아. 누군지 알 것 같아.
알아, 알아요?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알아요?
어.
아, 그럼 말은 안 할게요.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 아니, 나 지금 방금 이상한 거 같네. 지금 앞에 계신 한 분이 계속 이러고 계시는데. 아, 약간 이러면 안 돼요.
아, 근데, 근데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째유님이 되게 그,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아니, 이유가, 이유, 이유가 있어요.
카메라 한번 돌릴까요?
아, 아, 공주님, 약간, 아니, 이런 거 보고
<laughs>
아니,
있어도 이게 부담 갖지 마.
그게 아니고 이유가 있어요.
어?
그때 맨 처음 이제 회식을 했었는데, 근데 저를 이제 역까지 데려다 주셨던 분이 째유님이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때 진짜 반했잖아요.
오.
난 이런 미담 너무 좋아.
<laughs> 이런 거 널리 널리 퍼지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 지우가 그렇게 인성이 좋다더라 이런 거 댓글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정훈이 형? 이라고 계시는데 제가 딱 앉았을 때 옆자리였는데 제가 김해 사람이거든요.
네.
김해 사람인데 또 같은 김해 사람이라고 또 더 챙겨주시고 끝나고 밥까지 사주시면서
아, 지금 어, 그랬어. 여러분들 이런 미담 뭔지 아시죠?
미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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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담.
이렇게 피누 프로젝트가 따뜻합니다, 여러분. 아유.
오늘 열 시까지 입금해주세요.
그래서 우선 저 먼저 공약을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군대를 미루고 국적도 바꾸고
국적을 어느 나라로 바꾸시는데?
저요? 아, 당연히 북이죠.
시월까지 만약 만 명을 달성한다면 수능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원서까지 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내서 면접까지 보고 와.
아, 종합전형은 지금 기간이 끝났을 거예요. 그, 그 학생부 가는 기간이 있어서
아, 그래요? 아, 그럼 좀 아깝다. 그러면은 수능 보고 원서 내고 그거 영상으로 담아갖고 오기.
도시락까지 싸서 밥도 먹고 올게요.
동물 잠옷 입고 사탕 뿌리고 다니고 갈게요.
오, 좋다.
근데 수업 시간 중간에 들어가야 돼.
어, 수업, 듣- 수업 듣게 하면 되겠다.
네, 그렇게 할게요.
수업 듣기.
어, 맞아 맞아. 그 상태로 수업을 들어야 돼.
제가 동물 잠옷 입고 수업에 들어가서 그날 같이 수업 듣는 사람들한테 사탕 드리고 갈게요.
어, 어, 수업 들어가야겠다.
제가 있는 동안 만 명인가요?
네.
만 명을 찍는다면은 저 탈색 염색?
어, 그건 네가 하고 싶은 거 아니야?
오.
아, 아, 한 번도 안 해봤.
정수리 기준 해가지고 여기만 이렇게 탈색을 한 거지.
아, 여기만?
아, 어. 아, 역시. 이, 나 지금 나
그 토니 씨 머리 파란색으로 염색하면은 그 크로마키랑 같이 해가지고
네. 아.
아니 뒤에랑
아, 그럼 파란색, 파란색 염색하게 하자. 파란색.
신데렐라 코스프레하고 부산대 걸어다니기 약간 그런 거 하루.
어, 아, 약간 어 공주니까 공주니까 좋네.
그러니까 그런 거 막 구두 신고 일단 뭐 호박마차 사고.
공주니까. 아, 그러면 그럼 나 옆에서 쥐하고 있어. 쥐.
아, 세트로.
너, 너, 너는 너 호박할래?
세트로.
<laughs> 나 쥐할게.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나이가 비록 저보다 어리실지 모르겠지만 마음은 항상 같다는 것만 알고 계셔 주세요. 그리고 <laughs> 재밌고 참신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일, 오 학번 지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신입 멤버 송이였습니다. 여러분 피누 프로젝트 많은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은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와우! 와우! 나 지금 이게 정석이지 여러분.
박수 쳐 빨리.
공주 공주 이게 뭐겠어? 클래식 정석. 와, 역시 너무 멋있어 공주.
제가 어, 전공 과목인 물리를 이 촬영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까지 계절학기에 듣기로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진짜
와,
그때 전화 오면서 하시겠어요 하는데 시간 조정 안 돼서 하는데 아, 바로 그때 아, 피누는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물리하고 물리는 계절 때 듣는 걸로 하고 그만큼 제 열정을 이제 카메라 앞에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네요.
와, 물리를 버렸습니다. 물리. 어, 이거 필수 과목이거든요, 여러분. 물리를 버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네, 지금까지 빡이
타오니.
깡주.
와, 피누 프로젝트였습니다.
하나, 둘, 셋.